안녕하세요. 한자삼락의 심연진입니다. 한자삼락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 같은 날씨는 공부하기 딱 좋은 날이에요. 그죠? 자, 그러면 그런 기분 좋은 마음으로 우리 공부 한번 해보도록 해요. 제가 준비한 거는 저는 나비접. 자, 이 나비접은, 나비라는 거는 이제 곤충이니까 당연히 벌레가 나왔어요. 벌레회하고 그 다음에 옆에 있는 거는 열불엽이에요. 두 개가 결합이 됐어요. 그러면 이거는 형성문자도 되지만 이 회의문자를 이제 해석을 해드릴게요. 그러면 먼저 이 글자가 들어가는 거 보면 왜 수영에서 접영 해갖고 이렇게 탁 이렇게 butterfly 이것도 있고, 그 다음에 호접란이라 해서 난 종류를 보면은 이게 꽃잎이 나비가 양쪽 날개를 핀 것 같은 그 꽃이 있잖아요. 그죠? 그럴 때 뭐 호접란, 뭐 접영 할 때도 써요. 그러면 이제 이 나비접을 이제 설명해 드리자면 뭐냐면, 곤충의 날개가, 근데 여기는 나비가 있으니까 뭐 나비든 잠자리든 뭐 매미도 그렇지만은 꼭 나뭇잎 같이 엷다 이런 얘기예요. 이, 이, 이 날개가. 그러면 이 뒤에 있는 이 글자는 전에 어디서 했었냐면은 이 초두머리 있으면 입 엽자예요. 그죠? 여기서 이제 설명을 해드렸어요. 그러면 여기 다시 한번 설명해드리면 이거는 세상새. 세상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또 다른 뜻이 뭐 인간세도 있고 세대세 이런 것좀 시간적인 개념이 있어요. 그럼 뭐냐면 요 나무, 그러니까 나무가 그러니까 해마다 이게 새, 새새토록 할 때 해마다 그러니까 나오는 어떤 새 잎이 엷다. 우리가 보통 보면 이제 사월 달 정도 되면 이제 이파리가 막 돋아날 때 거의 이게 초록색, 녹음이 우거진 그런 초록색 말고 연두빛, 아주 거의 막 아주 엷어갖고 이게 밑에서 올려다 보면은 그 그물맥까지 다 보일 정도, 잎맥이 다 보일 정도로 아주 엷잖아요. 그죠? 이제 그런 것처럼 나뭇잎이 엷은 것처럼 곤충의 그 날개, 여기 날개가 아주 얇다, 엷다, 이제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이제 나비접할 때는 이 글자는 이제 열불엽, 그래서 음을 빌려준 역할도 했지만은 엷다라는 거는 나뭇잎도 그렇고 이 그 곤충의 날개도 엷다, 이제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두 번째로 제가 준비한 거는 이거는 얕을천. 자, 이 얕을천 그러면은 이 글자가 들어간 거 왜? 천박하다. 사람이 이제 교양이나 품이 없어 보이고 이렇게 어, 격식 있게 있는 그런 격식을 갖춰야 될 그 자리에서 이제 뭐 제, 예를 들어 장례식장이다. 근데 거기서 막 웃는다든가 뭐 이러면은 품이 없어 보이면 천박하다. 아니면 행색이 너무 이제 그 나이에 걸맞지 않게 하면 좀 그런 표현 많이 하잖아요. 그죠? 그럴 때 이제 이 글자를 쓰는데, 그러면 이 물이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물의 깊이가 얕다 라고 볼 수 있죠. 그럼 물의 깊이가 예를 들어 이만큼 온다면 깊다도 할 수 있지만은 뭐 발목이라든지 종아리 정도 오면 아, 물이 얇, 물의 깊이가 얕다 이렇게 얘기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뒤에 있는 거를 보면 이렇게 두 개가 나와 있어요. 지금 이거는 요거 두 개를 놓고 보면은 이거는 상할잔, 그래서 몸이 이제 상하는 거예요. 상할잔. 하나만 하면 이거는 창과, 이건 많이 했죠. 창과는. 그러면 창을 나도 들고 있고 적도 들고 있어요. 그러다가 전쟁에 서로 찌르고 막 이러다 보면 내 몸에 상처가 나게 되면 몸이 상한다. 이제 이렇게 나오는데, 근데 여기서는 이 상한다는 뜻보다도 음을 빌려준 역할을 많이 해요. 그러니까 이 글자가 나오면 여기 받침이 이렇게 니은이 주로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 이 앞에다가 만약에 이렇게 조개패가 들어가면은 천알 천이 되고 이게 어, 천민할 때, 그 다음에 여기 앞에다가 죽을 사변이 나오면 뭐 남을잔 아니면 해칠잔, 잔인하다 뭐 이럴 때, 아니면 세금이 들어가면은 여기 이렇게 세금이 들어가면 뭐 돈전 이런 식으로 다 받침이 요 니은이 나와요. 이제 그렇게 아, 이런 글자 나오면은 받침이 니은이 나오는구나. 그러면 형성 문자는 한 글자를 알게 되면 파생적으로 여러 개를 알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많이 그, 그 공부할 때 형성 문자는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이거는 왜냐하면 한 글자로 인해서 여러 글자가 파생되니까 내가 아는 글자 가지뻗기로 많이 나갈 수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 글자가 나올 때는 받침이 니은이 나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다음에 세 번째, 이거는 미혹할 혹. 자, 이 미혹하다라는 말은 뭐냐면 뭐에 이렇게 홀려서 정신 차리지 못할 때를 이제 미혹하다 이런 말을 해요. 그래서 이 글자가 들어가는 거 보면 미혹하다, 불혹. 불혹이라 하면은 사십 세를 말할 때 불혹 그러잖아요. 어떤 유혹에도 흔들리지 않는 거. 그러니까 오십 세 그러면은 보통 이제 뭐 지천명, 뭐 육십은 이순, 칠십이면은 뭐 종심, 다른 말로 이제 고희, 이제 이렇게도 표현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여기에 이제 미혹하다 할 때 혹자 들어갈 때 또 뭐 곤혹스럽다, 당혹스럽다, 뭐 유혹, 뭐 의혹, 뭐 이럴 때 아주 흔하게 나오는 단어예요. 이거는 이제 이 글자는. 그러면 이거 말고도 우리 사자성어 보면 혹세무민이라고 있어요. 혹세무민.
이거는 속일모. 이 글자 혹세무민이라 하면은 쉽게 말하면은 그러니까 세상을 어지럽히고 이 세상을 어지럽히고 백성을 이제 그 뭐 속인다, 미혹하게 한다, 뭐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백성을 이제 속인다 하면은 어, 그러니까 거짓을 이제 뭐 전달한다든가 뭐 이럴 때도 뭐 혹세무민, 옛날에 우리가 이제 역사 이런 거 보면은 예, 종교 이게 뭐 동학이라든지 또 아니면은 이제 천주교라든지 뭐 이런 게 오면은 박해를 많이 했잖아요. 혹세무민 한다고. 이제 그럴 때 이제 이렇게 미혹할 혹자가 들어가는데 이 글자를 이제 설명을 해드리면은 요것만이면은 요 글자 동그라미 친 부분만 얘기를 하자면 제가 이백오십육 강에서 했어요. 요거는 혹시 혹, 그러니까 혹, 혹자예요. 그러면 여기에 음을 빌려준 역할도 있고, 그렇다면 이제 이거를 전체적으로 그냥 회음자식으로 해석을 한다면 마음심 있잖아요. 그러니까 마음에, 마음에 어떤 뭐가, 뭔가가 의심이 나서 헷갈린다. 이제 이렇게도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 위에 있는 지금 혹, 혹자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다가 테두리를 치면은 나라 국자잖아요. 이러, 이렇게 쓰면은 자, 요, 이렇게 지금 혹, 혹자가 있는데 이렇게 테두리 치면 나라 국자 있듯이 혹, 혹도 자전에 보면 나라 국 이렇게도 써 있어요. 그렇다면 이것만, 이것만 놓고 보면은 정이, 적이, 그러니까 우리로 말하면 옛날로 외적 아니면은 저쪽 지금의 말하면은 중국 땅, 그러니까 뭐 명나라든 청나라든, 자, 이런 데서 혹시 침입하지 않을까 의심돼서, 의심돼 갖고 이게 무기, 요 창과자, 요, 여기 창과자, 무기 하나쯤은 들고 나가야 돼요. 그럼 누가 식구 중에 한 사람이라도 무기 하나쯤은 들고 전쟁터에 나간다. 이제 이런 얘기에서 여기 그 혹, 혹시 혹, 여기 혹, 혹, 이 글자는 제가 그때 이백오십육 강에서 설명해 드렸는데 여기에서는 그냥 음을 빌려준 역할을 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형성 문자다. 예, 쉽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전형적인 형성 문자죠, 이거는. 그런데 이거를 마음심이 붙었으니까 우리가 누군가가 나를 음, 그, 좀 이렇게 홀리게 하고 막 정신을 못 차리게 하고 막 이런다 그러면 내 마음에서 동요가 됐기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자기 감정과 관련돼 있는 거는 이렇게 마음심이 나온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렸어요. 자, 그러면 제가 준비한 이 세자 여기서 마치고 또, 어, 내일 새로운 글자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한자삼락의 심연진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